계속해서 지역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대한적십자사봉사회 서천협의회와 마산, 서면 새마을협의회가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총 천 포기 이상의 김장김치를 담가 지역 내 홀몸 어르신, 취약계층 등에 전달됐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관계자는 어려운 분들을 위한 나눔을 실천할 수 있어서 기쁘다라며 주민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참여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서천군은 장항의 집에서 개최되는 다채로운 문화행사들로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부터는 코로나십구 이후 중단되었던 기찻길 문화장터가 열렸습니다. 이날 자리에는 장항 역사문화 골든벨, 공연, 사진 이벤트 등 다양한 공연과 체험들이 풍성했으며 주민들에게 여러 볼거리와 즐길거리, 먹거리로 행복을 선물했습니다. 또한 화양초등학교와 마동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북극곰 비누 만들기, 키즈쿠킹 프로그램, 유자청 만들기 등을 진행하며 학부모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서천 와이더블유씨에이가 내달 십육일까지 북한 어린이에게 사랑의 분유 보내기를 위한 모금 활동을 진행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이웃과 나눈다는 마음으로 저금통에 동전을 모아 감사와 평화를 나누는 캠페인이며 현재 양금봉 충남도의원을 포함해 지역 주민 다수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모금 활동에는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캠페인 동참을 원하시면 서천 와이더블유씨에이로 문의하면 됩니다.